네, 안녕하세요. 세력을 쫓는 그림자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저희 승부사 채널에서 주력으로 말씀드리는 베이비 도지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매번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퀄리티 높은 인사이트를 제공하고자 이번 영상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도움 잘 받고 있다 라는 마음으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베이비도지 차트를 살펴볼 텐데요. 베이비도지 차트는 지금 끝났다가 아니라 여기서 한 번 더 갈 수 있다 쪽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핵심 포인트만 쉽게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소수점 빼고 11317 구간에서 지지가 여러 번 확인됐고 그 바닥을 딛고 상승 파동을 잘 만들었습니다. 최근에 12000까지 깔끔한 돌파가 나와줬죠. 이 정도면 단기 스윙으로 볼 자리가 아니라 조금 더 길게 가져가도 매력 있는 구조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건은 위쪽에 촘촘히 모여있는 장기 이동평균선들입니다. 저항을 하나씩 벗겨내는 움직임이 이어진다면 장기 이평선들이 아래에서 위로 정렬되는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설 수 있어요. 그 순간에는 거래량이 눈에 띄게 붙는 경우가 많고 운 좋으면 대시세의 문턱까지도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집중해서 보는 게 장기 이평의 기울기입니다. 지금은 아래로 계속 내려오는 게 아니라 거의 평평하죠. 보통 이평이 가파르게 내려올 때는 맞부딪히면 튕겨 내려오기 쉬운데 평평할 때는요, 상대적으로 수월하게 뚫어주거나 눌려도 조정폭이 얕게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위쪽을 시도하기 유리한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뜻인데요. 자, 한마디로 베이비도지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포인트만 차분히 보시면서 실제 캔들이 시나리오대로 움직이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런 과정을 반복해서 보시면요, 차트 보는 눈도 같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지금 시장 분위기도 말씀을 드릴게요. 알트코인 대장주 이더리움인데요. 전체적으로 우상향 준비를 하는 모습입니다. 하늘색 이동평균선이 위에서 눌러주곤 있지만 아래 588만원대 지지가 단단해서 한 번 더 위를 두드려보자 라는 기대감이 살아 있습니다. 장기 이동평균들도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어서 매수 심리가 붙으면 단기적으로 상단 보라색 이동평균선까지 밀어 올릴 확률이 점점 높아지는 흐름인데요. 이 그림이 유지되면 베이비도지 코인에도 플러스 바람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자, 핵심은요, 601만원 근처입니다. 구간을 몸통으로 확실히 넘어선 뒤 되돌림에서 같은 자리를 지지로 바꾸고 마지막으로 보라색 이동평균선까지 깨끗하게 뚫어내면 베이비도지 쪽 수급도 강하게 붙을 수 있어요. 반대로 601만원 위에 오래 못 머물고 다시 밀리면 베이비도지 코인은 단기 숨 고르기가 길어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베이비도지의 단기 방향은 시장, 특히 이더리움이 잡아줍니다. 그래서 다른 내용이긴 한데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요, 매매를 하기 전에 되도록 시장 분위기부터 먼저 살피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시장이 안 좋으면 충분히 올라가야 할 자리에도 가지 못하고 반대로 떨어지게 됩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는 경험을 겪는 게 바로 이 시장의 영향 때문인데요. 그렇다고 시장 분위기를 살펴보자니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잘 안 쳐다보는 게 현실이어서 저 그림자가 매매 타이밍이라도 숙지를 하셔라 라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여기서 수익 보는 투자자와 손실 보는 투자자로 결정적으로 갈리게 되는 만큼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아도요, 이 매매 타이밍만 잘 잡는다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매매 타이밍 잡는 법 어렵다고 하시는데 아닙니다. 오히려 간단하고 굉장히 쉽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림자 1차선, 2차선이라는 이름이 보이실 텐데요. 이번에 지표팀과 머리를 맞대고 89.2% 높은 승률의 지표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7년 동안 매매하면서 얻은 노하우와 매매 기법을 이 그림자선에 압축하여 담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이 지표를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선착순이 아닌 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검증도 완료됐습니다. 제가 선물 매매도 함께 하다 보니까 먼저 선물 거래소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보시다시피 단돈 5만원으로 시작해서 200만원으로 만들기까지 한 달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4040%의 수익률로 마감했는데요. 이렇게 실제로 움직이고 터치까지 되는데 조작되지 않았다는 수익률이라는 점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연락을 하고 있는 구독자분에게 보내드렸었는데요. 수익 인증 사진과 함께 그동안 혼자 매매를 할 땐 항상 손실이었는데 이번에 받으신 그림자선을 통해서 금방 복구를 하셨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용하기 쉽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만큼 나이 불문하여 어려움을 느끼지 않게끔 최대한 쉽게 제작을 하고자 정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체크 모양의 매수 알림과 X 표시의 매도 알림에만 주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간단하게 체크 모양의 알림이 뜨면 매수하시면 되고요. X 표시의 알림이 뜬다면 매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들면서 목표 수익률을 10% 이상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시간에 쫓길 필요도 없고 놓치셨다고 해도요, 이후에 수익 볼 수 있는 확률 높은 구간에서만 계속 사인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편안한 매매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실 이 지표는요, 원래 직장인분들과 나이가 있으신 어르신 분들을 위해서 만들고자 시작을 한 건데요. 그런데 만들다 보니까 이왕 하는 거 조금만 더 고생해서 최대한 많은 분들이 쉽게 수익을 볼 수 있게끔 바꿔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모든 분들이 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세상에서 하나뿐이자 돈방석에 앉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이 비공개 지표인 그림자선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010-9627-3205 이 번호로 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100% 무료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걸리실 수 있습니다. 워낙 많은 분들께서 신청을 해주실 거라 예상이 되기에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번 이벤트는 선착순이 아니라 모든 분들에게 드리고 있다 보니까 양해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문자 보냈는데 답장이 오지 않는 경우에는 통신사에서 스팸 처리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다른 폰으로 문자 한 통 더 보내셔서 이 그림자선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010-9627-3205 이 번호로 선이라고 문자 남기는 그 순간이 우리 시청자분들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리 받는 보답은 여러분들의 좋아요 하나씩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